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십오 마력 혼다 백십오 마력 오일 누유가 의심된다고 선주님께서 전화와서 지금 그 엔진을 보러 왔어요. 엔진 위쪽으로 이렇게 오일기가 상당히 많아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크랑크 상실, 이제 즉 니데나가 터져서 이렇게 오일이 분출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물을 챙겨 갖고 와서 임팩 등 갖가지 공구, 그 다음에 니데나 챙겨와서 이제 갈아 볼 거예요. 이제 뜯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위에 커버를 뜯었는데 상당히 오일이 많이 떠있죠? 많이 분출된 거예요. 여기는 위에는 휠을 벗기면 니데나가 드러날 거예요. 여기는 발전기를 탈거하고, 그리고 셀을 탈거해서 플라이휠을 이제 플라이휠 볼트를 풀 거예요. 풀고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있는 이제 아래에 있는 sprocket flywheel을 잠가줄 특수 공구를 이용해서 끼워줄 거예요. 끼워주고 나서 여기 있는 플라이휠 보-, 이 볼트를 풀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크랑크가 돌지 않거든요. 이 특수 공구를 이용해서 잡아두면 플라이휠 돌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.
공구를 이용해서 잡은 다음에 이걸 풀어줄 거예요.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풀었어요. 오일이 상당히 많이 묻어있죠, 옆에? 이걸 이제 니데나를 갈면 돼요. 니데나를 교체했어요. 전에 써 니데나는 여기 있고 니데나를 교체했어요. 이제 오일이 많이 샜으니까 이 오일을 제거해 줄 거예요. 카브레터 클리너로 엔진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게 이제 겉에를 이렇게 청소해 줄 거예요. 청소해 주면 오일기가 대부분 없어질 거예요. 이때 발전기에 다량으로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엔 이렇게 주면 오일기가 다 없습니다. 추후에 또 셀 때도 오일이 묻어나는 게 정확히 알 수 있겠죠? 오일이 묻어나는지 안 묻어나는지 이렇게 수리를 하고 이렇게 닦아주어야 다음 수리할 때 편해요. 이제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 크랑크실 니데나 갈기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